할렐루야. 오늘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를 알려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큰 사랑일까요? 우리가 즐겨 부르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찬송가의 가사를 보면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잘 표현한 가사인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저 넓은 하늘이 화선지이고 또 저 깊은 바다가 전부 먹물이라면 그 바다의 먹물을 찍어서 하늘의 화선지에 글자를 쓰면 몇 글자나 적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라는 문장을 써도 써도 다 쓰지 못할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한이 없고 크고 넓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은 도대체 어떤 사랑이기에 그토록 큰 사랑인 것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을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봉독해드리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베풀어 주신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얼핏 보면 이 말씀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라고 하는 어떤 시점이나 기준점을 말하는 것 같지만 이것은 하나님 사랑의 크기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쁜 아이를 보면 자동적으로 사랑스러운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은 예쁘지 않은 아이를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심지어 얄밉고 사고 뭉친 아주 미운 아이를 사랑하는 것은 더 큰 사랑입니다. 또 착한 아이, 또 말을 잘 듣는 아이를 보면 누구나 사랑스러워합니다. 하지만 거짓말을 하고 친구를 괴롭히고 나쁜 행동을 하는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를 사랑하기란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습니까? 우리가 어떤 모습일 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미운 짓을 하고 못된 짓을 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고 경멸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도 큰 사랑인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분명하게 나타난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언제 일어난 것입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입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께 착한 일과 선한 일을 하나도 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십자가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라고 하는 놀라운 사랑을 예비해 두셨고 또 그 사랑을 우리들에게 베풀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는 큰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확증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사랑의 크기를 비교할 때에 이 선물의 크기로 비교할 때가 있습니다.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더 귀하고 더 큰 선물을 주고 싶어 합니다. 내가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하여 하나님의 외아들이신 예수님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희생시켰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좋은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있고 또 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무조건 다 줄 수는 없습니다. 친한 친구를 위해서 조선갈비에서 비싼 점심을 대접할 수는 있어도 그 조선갈비 건물을 통째로 사서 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능력을 벗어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혹시 재벌이어서 돈이 너무나 많아서 그 조선간비 건물을 통째로 사서 선물을 줄 수 있다 해도, 그러나 그 사람에게도 절대로 줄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자신의 자식일 것입니다. 아무리 사랑하고 귀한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에게 자신의 자식만큼은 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하여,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여 우리와 동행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희생시킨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어떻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냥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어마어마한 사랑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나는 하나님 사랑을 받기에 부족한 사람이야 라는 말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부터 우리를 사랑하셨고 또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끝나지 않는 영원한 현재 진행형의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체감하셔서 사랑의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랑이 있지만 가장 큰 사랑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너무나 크고 넓어서 우리가 헤아릴 수 없기에 때로는 마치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어 있사오니 십자가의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늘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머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